안녕하세요, cam note 석입니다. 오늘은 우려먹기식 리뷰를 insta360 go3 리뷰를 준비했습니다. 근데 화이트가 아니고 블랙 컬러입니다. 검색을 해보시면 유튜브나 블로그에 아무래도 이게 히트를 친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방대하게 사용기가 올라와 있어요. 근데 거의 다 사실상 전부라고 할 정도로 화이트 모델에 대한 리뷰만 올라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블랙 컬러는 사진으로 보는 게 아니고 직접 봤을 때 실물이 어떤 느낌인지 어떤 체감인지 궁금했었거든요. 그리고 워낙 화이트만 있다 보니까 요런 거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고요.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. 다시 봐도 요건 이제 컬러감 때문에 뭔가 기분이 새로워요. 늘 하얀색만 쓰다가 블랙 body를 이렇게 접하니까 체감상 또 다른 기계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에이스와 에이스 프로에는 이렇게 플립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거의 원조는 그렇죠, go3입니다. 액션팟에 붙어있는 이 플립 타입의 디스플레이가 원조죠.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. 아무래도 전체적인 부피가 go3가 좀 작기 때문에 차이가 나긴 합니다. 확실히 액션캠에 적용된 플립 디스플레이는 안 써본 사람 모릅니다. 진짜 편해요. 그리고 카메라 모듈은 1, 2보다는 커졌지만 어쨌든 여전히 작은 크기라 독보적이죠, 이 포지션이. 제가 자주 썼던 액세서리 파츠 중에서 요거 저는 차에 많이 붙여서 썼습니다. 이거 상당히 괜찮아요. 이것도 이렇게 카메라 모듈만 따로 붙여도 가볍게 어디든 좀 부착이 가능하고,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액션팟 자체를 마운트해도 되니까 요건 참 머리 잘 쓴 것 같아요. 정말.
근데 요게 뭐 설명이 필요한 건 아니죠. 이미 go3의 리뷰 자료들은 방대하기 때문에 다 아는 사실입니다. 그쵸? 이게 1인칭 시점으로 촬영하기 너무 좋은 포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액세서리가 상당히 활용적이지만, 제가 제일 많이 썼던 게 요거예요. 이지클립. 모자에 딱 꼽아가지고, 또는 크로스 가방 줄에다가, 가방 끈에다가 달아갖고 잘 써먹었습니다. 물론 magnetic 펜던트도 정말 유용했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력이 있어서 금속 재질에 붙일 수 있거나, 보시면 이렇게 자석이 붙을 만한 그런 공간에는 가볍게 요것만 붙여갖고 쓸 수 있다는 거. 근데 이게 장점이긴 한데 <laughs> 좀 단점인 상황들이 있어요, 조건이. 그러니까 나무 같은 거나 자석이 안 통하는데, 그래서 제가 요거 monkey tail mount죠. 요걸 진짜 많이 썼어요. 왜냐면 얘는 구부린 대로 이렇게 모양을 다 만들 수 있어갖고 핸드 그립으로도 쓸 수 있고, 요걸 매달아서 어딘가 감아두면은 원하는 앵글 잡기가 진짜 좋더라고요. 금속이 없는 그런 곳에. 그래서 요거 참 많이 잘 써먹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go1, 2보다 이게 완성도가 높을 수밖에 없지만 정말 좋았던 건 액션 포드의 등장이죠. 이것 때문에 액션 캠하고의 구분이 약간 흐려지긴 했지만 정말 요거는 머리 잘 썼다, 아니, 좋은 아이디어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, 이렇게 액션 캠처럼 쓸 수도 있지만 카메라 모드를 빼도 무선으로 영상을 모니터링 할 수 있잖아요. 진짜 이거는 대박이었어요. 왜냐, 모니터링도 되지만 리모컨도 되니까 요런 식으로 비춰서 쓸 수가 있죠. 이게 go2만 해도 그런 모니터가 없었기 때문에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찍고 있는 이 방향이나 각도가 제대로 맞는지를 몰랐거든요. 그래서 찍고 확인하고 찍고 확인하고 또 그러면서 다시 찍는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됐었는데, 그럴 이유가 없다라는 거. 근데 일부 사용자들은 그런 생각 많이 하시나 봐요. 이 화질적인 부분에서 아쉽다라는 생각. 물론 화질 좋으면 좋을수록 좋습니다. 요즘 나오는 이런 에이스나 에이스 프로는 확실히 해상도도 높고 화질도 좋죠. 근데 얘는 이제 2.7K라서 이런 부분에서 좀 제한적인 그런 게 있는데, 그럼에도 제가 볼 때는 이런 제품은 포지션이라는 게 확실히 있거든요. 그래서 제품에 대한 이해도만 높으면 충분히 활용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2.7K로 제가 촬영을 자주 해봤지만 딱히 이게 너무 화질 떨어진다 그런 생각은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쭉 쓰면서 경험상 보면 광량이 풍부한 데서는 충분히 좋은, 2.7K도 절대 낮은 해상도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좋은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, 근데 사실 그게 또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왜냐면 얘도 액션 캠으로 쓸 수 있고, 뭐 얘도 일반적인 액션 캠, 꼭 인스타360 제품이 아니더라도 일단 액션 캠으로 쓸 수 있다라는 전제는 비슷하지만 포지션이라는 게 다릅니다. 다르고 그런 느낌이죠. 자동차라는 카테고리 안에 트럭이 있고 승용차가 있으면 어쨌든 결국은 사람을 태워서 다닐 수 있는 교통수단이긴 한데 용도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용도가 다른 거죠. 뭐 다들 아시는 거지만 1인칭 시점의 촬영 정말 특화가 되어 있죠. 그리고 협소한 공간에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은 사실 독보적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? 견줄 만한 다른 대상이나 비교를 할 수 있는 다른 대상이 없으니까. 그래서 아무래도 인스타360 측에서도 go3가 상당히 많이 팔려나간 제품이기도 하고요. 독보적인 포지션을 갖고 있으니까. 그리고 뭐 지금 봐도 현재 진행형인 것 같아요. 최근에도 구매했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, 근데 다들 화이트를 구매를 해. 저도 물론 처음에 어쩔 수 없잖아요. 선택권이 없으니까 화이트를 구매를 했었는데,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 처음 출시를 알린다고 공개가 됐을 때 그런 생각이 했거든요. 얘네들은 왜 화이트로 만들었지 이걸? 의구심도 들고 의아하기도 하고요. 왜냐면 보통 이런 장비들은 블랙 아니면 다크 그레이가 대부분이잖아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취향상 좀 그래요. 옷도 어두운 컬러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, 이런 장비들도 그런 어두운 쪽의 장비가 진짜 장비 같은 느낌이 나서 그런 쪽으로 선호를 하는데, 화이트 컬러를 냈을 때 오히려 제 취향을 벗어나니까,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제 취향을 벗어나니까 왜 이런 색깔로 했을까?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손에 집어들고 쓰기 시작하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. 박스를 열 때부터 <laughs> 좀 장난감스러운 느낌도 있지만 너무 이쁘고 귀여운 거예요. 귀여워서 지금 그 컬러가 상당히 익숙해졌고, 블랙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있어요. 제 기준이지만 저는 어두운 옷을 즐겨 입는다 했잖아요. 근데 이걸 1인칭 시점으로 가슴에 이렇게 붙이거나, 저는 모자도 검은색만 쓰거든요. <laughs> 거기다 하면은 흰색일 경우는 너무 튀는 거야 이게 또. 그래서 블랙 컬러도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 전부터 생각을 했었는데 블랙 컬러가 나온 거죠. 나온 거고, 그래서 제가 워낙 블랙 컬러에 대한 리뷰가 없길래 준비를 한 건데, 아니, 흰색 옷을 입었는데 이게 좀 안 보이게 하려고 가슴에 이렇게 달아놨는데 <laughs> 너무 잘 보여. 물론 흰색 계통 옷을 즐겨 입는 분들은 저하고 또 반대겠죠. 흰색에 흰색 이렇게 카메라 모듈이 들어가 있으면 잘 안 보이니까, 저는 잘 눈치를 보는 스타일이 아닌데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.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 눈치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사람들 쳐다보니까. 예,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숨기는데 좀 최적화되면 좋겠다, 그러니까 컬러의 선택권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조금 늦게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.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체감상, 여러분들은 어차피 이 영상을 보고 제가 설명하는 걸 보고 체감적인 부분을 인식을 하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 기준에서, 제 시각적인 부분에서 얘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, 흰색은 뭔가 좀 깜찍하면서 깔끔한 느낌, 귀여운 느낌이 있으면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모던한 느낌이 있네요. 있고, 똑같은 제품인데 그냥 제가 이걸 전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다른 제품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<laughs> 다른 제품 같아 뭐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블랙 컬러도 상당히 괜찮네요. 괜찮고 제가 볼 때는 뭐 앞으로도 이거 다른 브랜드에서 이것과 동일한 카테고리로 뭘 만들지 않으면 계속 독보적일 것 같아요. 다만 제가 쓰면서 좀 아쉬운 거는 다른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질을 지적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화질은 뭐 적당히 뭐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, 여기서 4K 들어가면 예전에 제가 리뷰한 거에서도 화이트 버전 거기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여기서 4K 들어가면 머리 아파져요. 그러니까 발열도 심해지고 이 작은 카메라 모듈에 발열을 잡기가 어려울 겁니다. 그러면은 업계 쪽에서는 실패작으로 볼 수 있는 DJI 액션 2하고 비슷한 양상이 나타나겠죠. 근데 어쨌거나 해상도는 뭐 그럭저럭 괜찮고 한데 좀 아쉬운 거는 이것도 이제 제 입장이에요. 화이트 버전 리뷰를 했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C타입 단자가 있잖아요. C타입 단자가 있는데 충전을 할 수 있고 데이터를 옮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PC하고 연결을 하면 유선으로, 그러면 촬영된 파일을 옮길 수 있잖아요. 이렇게 만들 거면 어차피 이 C타입에다가 마이크, 외장 마이크 연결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단독적으로 카메라 모듈만 쓸 때는 그냥 이대로 쓰고 액션 포드이랑 이렇게 붙여놨을 때는 외장 마이크까지 연결이 가능했다면 너무 좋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래서 4세대를 기다리고 있는데 올해 나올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체감적인 느낌 좀 보시라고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은 조금 리뷰라기보다는 재미있는 정보가 있어요. 있어서 그거 전달해 드리기로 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.